손흥민이 엘에이에프씨에 합류하며 축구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어요. 칠 일 공식 발표를 통해 손흥민은 이천이십칠 년까지 엘에이에프씨의 지정 선수로 등록됐다고 전해지는데요. 그의 이적료는 이천만 달러가 넘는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MLS 역사상 최고 이적료로 기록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의 십 년간을 뒤로하고 새로운 도전의 길을 선택했어요. 이피엘에서의 활약을 통해 그는 아시아 최초의 골든부트를 수상한 역사적인 선수로 우뚝 섰죠. 이렇게 오랜 시간 토트넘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던 그가 엘에이에프씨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쓸지 기대가 됩니다. 손흥민은 엘에이에프씨의 홈구장인 비엠오 스타디움에서 열린 경기에서 팬들과 소통하며 입단을 축하했어요. 그의 첫 경기 모습은 전광판에 잡히고 LAFC 관계자들과도 이야기를 나누며 팀에 대한 열정을 보여줬죠. 이제 손흥민이 엘에이에서 어떤 활약을 펼칠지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손흥민의 이적은 단순한 팀 변경이 아닙니다. 엘에이에프씨는 그를 통해 많은 팬들과의 소통을 기대하고 있고 손흥민 역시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팀에 합류했어요. 요리스와의 대화를 통해 그는 신중하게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으며 이는 팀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요리스와의 오랜 인연이 엘에이 이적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말했어요. 과거에 언쟁도 있었지만 그만큼 서로를 잘 이해하고 있다는 점이 새롭게 팀에 합류하는 데 도움이 됐을 거예요. 손흥민의 새로운 도전은 동료들의 힘을 바탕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손흥민은 엘에이에프씨에서 또 다른 멋진 역사를 만들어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의 여정은 단순히 이적이 아니라 새로운 가족을 만나고 함께 성장하는 과정으로 보입니다. 팬들에게는 그가 엘에이에서 남길 발자취가 기대되네요.